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 삼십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신 줄로 알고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여 올리겠습니다. 시작. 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향하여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라. 백성이 다 그에게 가까이 가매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되 야곱의 아들들의 지파의 수효를 따라 엘리야가 돌 열두 개를 취하니 이 야곱은 옛적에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기를 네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하신 자더라. 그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그 돌로 제단을 쌓고 제단을 돌아가며 곡식 종자 두 세아를 둘 만한 도랑을 만들고 또 나무를 버리고 송아지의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이르되 통 넷에 물을 채워다가 번제물과 나무 위에 부으라 하고 또 이르되 다시 그리하라 하여 다시 그리하니 또 이르되 세 번째로 그리하라 하여 세 번째로 그리하니 물이 제단으로 두루 흐르고 도랑에도 물이 가득 찼더라. 저녁 소제 드릴 때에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에 물을 핥은지라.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니 엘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바알의 선지자를 잡되 그들 중 하나도 도망하지 못하게 하라 하매 곧 잡은지라. 엘리야가 그들을 기손 시내로 내려다가 거기서 죽이니라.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소리가 있나이다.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가 올라가 바라보고 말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이르되 일곱 번까지 다시 가라. 일곱 번째에 이르러서는 그가 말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이르되 올라가 아합에게 말하기를 비에 막히지 아니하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하라 하니라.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해지며 큰 비가 내리는지라. 아합이 마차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매 그가 허리를 동이고 이스라엘로 들어가는 곳까지 아합 앞에서 달려갔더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우리 가운데 더하여 주시고 이 말씀을 붙잡고 오늘 하루를 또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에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무엇인지, 내 삶에 정말로 세워야 하는 그 여호와의 제단은 무엇인지 다시금 돌아보게 하며 다시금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오늘 하루를 맡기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하루인 줄 믿습니다. 어제까지 말씀에서는 바알의 선지자들이 하늘에서 불을 받기 위해 온갖 쇼를 하였지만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오늘 엘리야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제단에 불이 붙게 함으로써 누가 진짜 신인지를 두고 벌인 이 팔백오십 대 일이라는 외로운 싸움을 이기고 다시 백성들의 입에서 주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고백이 나오게 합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불을 내리게 한 후로는 비까지 내리게 합니다. 비가 내린 것은 앞선 십팔 장 일 절에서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말씀으로 임하셨던 것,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불과 물로 기적을 보이는 엘리야에 대해 오늘 말씀 마지막 절인 사십육 절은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매 라고 요약하고 있습니다. 십팔 장의 시작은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로 시작하여서 끝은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매로 마치게 됩니다. 말씀으로 임하였던 비가 내리는 것이 진짜 능력이 되어 임하는 것, 그야말로 말씀이 능력이 되어 나타나는 놀라운 일을 오늘 엘리야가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꿈꾸고 갈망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 속에서 능력이 되어 나타나는 것은 생각만 해도 가슴 벅찬 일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거의 천 명에 이르는 이 팔백오십 명에 이르는 수많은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자들 앞에서 불로 여호와의 능력을 드러내는 엘리야, 또한 말씀대로 비를 내리시는 여호와의 신실하심을 드러내는 엘리야, 도대체 이 엘리야의 능력이 무엇이길래 오늘 이렇게 여호와의 능력이 임한 사람이 되어 역사하는가라는 것이 오늘 말씀의 포인트입니다. 물론 오늘 엘리야의 능력은 기도라는 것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제단에 불을 내릴 때에도 먼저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였고, 비를 내릴 때에도 땅에 엎드려 얼굴을 무릎 사이에 들어가도록 굽혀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실은 이 기도가 단순한 기도가 아니라 이, 이 기도가 여호와의 능력이 임하는 기도가 되는 비밀이 두 가지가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쌓아야 합니다. 내 삶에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리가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먼저 믿음으로 행하고 선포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먼저 하나님을 향한 제단을 쌓고 그 다음에 믿음으로 선포하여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 여호와의 능력이 임하는 놀라운 역사하심의 은혜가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삼십 절부터 함께 보겠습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향하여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라. 백성이 다 그에게 가까이 가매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되. 그리고 뒤이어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의미하는 돌 열두 개를 가져다가 삼십이 절에서 다시 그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그 돌로 제단을 쌓고 라고 합니다. 오늘 엘리야가 가장 먼저 하는 일은 어느새인가 무너져 있는 여호와의 제단을 다시 쌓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담고 쌓, 쌓았던 그 제단에 금송아지가 대신 세워지고 그것이 어느새인가 바알과 아세라의 산당으로 채워지면서 누가 이 제단을 부수었는가라고 할 것도 없이 이미 여호와의 제단은 무너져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무엇보다 먼저 이제는 우상의 터가 되어버린 이 자리에서 다시 여호와의 제단을 쌓아 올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우상의 제단에서 드려지는 기도를 원하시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을 세상의 것들로, 우상의 것들로 가득 채워놓고서 간절히 기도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마치 설거지가 안 된 그릇 위에 음식을 올리는 셰프는 없듯이 하나님께서도 여호와의 신령한 능력, 능력을 더러운 삶 위에서 드러내지는 않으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가장 먼저 회복해야 할 것은 다시 내 삶에서, 내 삶 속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며 만든 그 제단을 우리가 다시 회복해야 합니다. 이것은 비를 내리실 때에도 볼 수 있습니다. 삼십이 절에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그래서 아합은 먹고 마시기 위하여서 올라가지만 엘리야는 갈멜산 꼭대기로 하나님을 의지하러 올라갑니다. 세상은 먹고 마시기를 위하여서 우상을 두고 물질과 권력을 두고 그것을 의지하지만 하나님의 사람은 오직 여호와를 의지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다니엘이 생각이 났습니다. 바깥에서는 내 편도 없고 모두가 우, 모두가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지만 다니엘은 세상의 어지러운 우상의 터 사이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는 골방으로 나아가지 않습니까? 오늘 엘리야도, 엘리야도 그들은 먹고 마시러 올라가도 나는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기 위하여서 올라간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 주변에는 이미 많은 우상들이 있고 세상의 어지러운 것들, 먹고 마시고 취하는 것들로 채워지지만 우리는 그 사이에서 여호와의 제단을 쌓고 갈멜산 꼭대기, 다니엘의 골방 같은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기 위한 그 자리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옥한흠 목사님께서 다윗에 대해 이야기할 때 시편 백십육 편을 보면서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다윗은 참 험한 세상을 오래 살았습니다. 십오 년 동안 왕에게 쫓겨다니면서 온 세상은 돌을 던지는 원수들뿐인 최악의 상황에서 고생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기도할 수밖에 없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응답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험한 세상은 그대로 있고요. 우리를 조롱하고 돌 던지는 원수들이 사는 세상입니다.
그러나 오늘 갈멜산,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또 바알과 아세라의 제단들 사이에서 여호와의 제단을 쌓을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시고 또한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기도, 여호와의 능력이 임하는 기도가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호와의 제단을 쌓은 후에 갈멜산 꼭대기에 오른 후에 두 번째로 엘리야가 한 것은 믿음으로 행하고 또 믿음으로 선포한 것입니다. 제단을 쌓고 나서는 삼십삼 절에 또 나무를 버리고 송아지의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이르되 통 넷에 물을 채워다가 번제물과 나무 위에 부으라 하고 또 이르되 다시 그리하라 하여 다시 그리하니 또 이르되 세 번째로 그리하라 하여 세 번째로 그리하니 물이 제단으로 두루 흐르고 도랑에도 물이 가득 찼더라. 그러니까 엘리야는 제단을 쌓고 번제물을 올려놓은 다음에는 불을 내리기도 지금 급한 마당에 물을 내리붓습니다. 결국 지금 제단은 물이 흐르다 못해 옆에 도랑까지도 물이 가득 찰 정도로 완전히 축축하게 젖어버렸습니다. 이 상태는 불을 붙여도 타지 않을 것만 같은 모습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도대체 엘리야는 왜 물을 부었을까요? 이유는 명확합니다. 어, 고대 우상 숭배 의식에는 제단 밑에 몰래 불을 피운 뒤에 마치 신이 불을 내린 것처럼 눈속임 퍼포먼스를 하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건 사람이 소, 지금 이 상황은 사람이 손을 써둘 수 있는 범주를 넘어섰습니다. 심지어는 이렇게 젖어서는 몇 날 며칠을 다시 햇볕에 바짝 말려야만 불을 붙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엘리야의 믿음은 이미 사람의 상식과 사람의 생각으로 볼 수 있는 영역을 넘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불을 내리신다라는 전적인 신뢰, 사람은 전혀 손을 쓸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손을 대면 모든 것이 가능해진다라는 그런 믿음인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야 하나님께 응답하여 주실 것을 간구하였고 그때 하나님께서는 불을 내려 그 도랑의 물까지 말려버릴, 말려버리도록 응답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믿는 만큼, 믿는 만큼 응답하십니다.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생각과 지각을 뛰어넘을수록 하나님의 응답은 강력하게 임할 것입니다. 비를 내리실 때에는 어떠했습니까? 아합이 떠나기도 전에 엘리야는 먼저 선포했습니다. 사십일 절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소리가 있나이다. 지금 큰 비소리가 진짜 있었습니까? 그 뒤에 보니 비소리는커녕 엘리야의 사환이 일곱 번이나 바다 쪽을 왔다 갔다 할 때까지 구름조차 없었습니다. 그러나 엘리야는 아합을 만나기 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가서 아합을 만나라, 내가 지면에 비를 내리겠다라고 하신 그 말씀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먼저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 무릎 꿇고 간구하자 하나님께서는 비구름을 일으키시고 머지않아 비가 내리게 하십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보기 위해서는 우리에게는 눈에 보이는 것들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눈에 보이고 머리로 생각되어지지 않는 많은 핑계거리들이 먼저 앞서서 우리를 가로막고 믿음으로 간구, 믿음으로 간구하여 기도하는 것이 우리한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지금, 우린 때로는 또 거의 어린아이가 떼를 쓰듯이 혹은 두려움과 걱정과 근심 염려로 기도하고 있을 때가 더 많지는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저는 오늘 이 물로 젖어버린 이 제단에 여호와의 불이 임하고 그 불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여호와를 고백하는 모습을 보면서 다른 생각이 든 것이 있습니다. 지금 이 제단은 이스라엘을 의미하는 열두 개의 돌로 만든 제단 아닙니까? 지금 누가 보아도 이제는 그 신앙이 죽어버린 것 같은 이스라엘, 완전히 우상숭배라는 물에 젖어서 더 이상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지 않을 것만 같은 그 제단에 오늘 하나님께서 불을 내리시는 것을 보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확신해야 할 것은 믿음은 긍정적이고 믿음은 창조적이고 믿음은 소망적이라는 그 선포를 힘입어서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다라는 이 믿음의 불씨가 필요한 것은 아닐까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삶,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능력 있는 기도로 움직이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엘리야가 보인 것처럼 우리가 세상의 어지러운 우상들과 잡음들 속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주 앞에 나아가는 제단을 쌓고 믿음으로 행하고 선포할 때에 우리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이 믿음의 기도를 가지고 오늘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과 공동체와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엘리야가 팔백오십 명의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을 시원하게 이겨내고 오랜 가뭄 끝에 비를 내리게 한 그 기도의 간구에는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나아온 제단과 여호와의 말씀과 능력을 믿는 믿음이 있었음을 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우리도 우리의 삶 속에서 먹고 마시게 하며 취하게 하는 어지러운 세상의 우상들 사이에 여호와의 제단을 쌓게 하시고 믿음으로 행하고 선포하게 하시어서 더 이상 두려움과 근심 가운데에 기도하는 것이 아닌 또 내가 원하는 대로 어린아이처럼 떼쓰는 기도가 아니라 여호와의 능력이 임하는 기도, 주님께서 믿음대로 응답하시는 기도로 주님 앞에 나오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눈과 머리의 생각을 의지하지 않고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나에게 믿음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